개장 40주년을 맞은 도쿄 디즈니랜드가 연간 입장객을 줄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최근 경영계획 발표에서 2024년 입장객 목표를 지난 2018년 기록한 3,256만 명보다 20% 적은 2,600만 명을 제시한 것으로, 이는 수많은 인파가 몰리게 되며 놀이기구를 기다리는 고객의 인내심이 한계에 다다랐다고 판단했기 때문인데요. 앞서 도쿄 디즈니랜드는 2015년 이전까지 고객 만족도 조사에서 80점대 중반을 유지했지만 2017년부터는 놀이기구 줄이 2시간 가까이 늘어나면서 고객 만족도가 70%대까지 대폭 하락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연유로 지난 2021년 10월부터 요일별 자유이용권 가격 차등화, 탄력 요금제를 도입하고 작년 5월부터는 유료 놀이기구 예약 서비스를 시작하는 등 포화되는 입장객을 분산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를 꾀하고 있습니다.